쿠첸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첫째, 버튼식 조작으로 나이 드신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
Artlist.io.
둘째, 6인용의 적당한 크기로 공간을 절약하며 블랙 색상은 주방 인테리어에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 셋째, 기본 취사와 보온 기능이 안정적이며 밥맛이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사용자는 밥맛이 좋아졌고 식사에 대한 만족도가 확 올라갔다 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으로 가족의 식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